천천히 한번 짚어가면서 할게. 니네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얘가 얘로 나누었을 때 다항식 얘, 어, 여기 끊어지네. 맞죠? 가만히 있나? 자, 그러면 쟤가 얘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진답니다. 맞나? 떨어진답니다. 나누어. 됐죠? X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오가 얘로 나누어 떨어진대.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하면 여기에 몫이 있을 겁니다. 됐나? 떨어질 때라고 보니까 여기 이제 두 번째 넘어가서 x 세제곱 플러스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오를 x 마이너스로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해라. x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에, 그죠? 몫이란 게 있겠죠? 몫을 qx라고 하면 쟤랑 똑같으니까 qx에 여기 살짝 이라고 붙여주겠습니다. 아니면 다시라고 하든가. 점만 찍으면 다른 겁니다. 알았죠? 몫 더하기 여기에 나머지가 올 건데, 맞죠? 일 차로 나누었으니까 나머지가 뭐가 된다? 상수가 된다. 그래서 알엑스라고 안 하고 알이라고 그냥 적습니다. 그냥 상수 숫자 하나. 됐죠? 왜? 얘가 일 차식으로 나눠. 이래서 이해됐죠? 그럼 얘가 다 이렇게 정리가 됐고, 여기에서 A와 B의 값을 구할 수 있다 이겁니다. 지금 어떻게? 얘는 인수분해하니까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qx가 되더라. 맞죠? 몫에 상관없이, 몫에 상관없이 항상 얘가 성립하는 게 있습니다. 영이 되게끔 하는 거죠. x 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잡아넣어도 영이 된다. 이 식을 에프엑스라고 하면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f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. 왜? 오른쪽 식과 왼쪽 식은 같기 때문에. 이해됐죠? 나머지 정리입니다. 이게 마이너스 일 잡아놓으면 제로, 얘가 영이 됩니다. 두 번째, x는 일이 될 때도 구할 수 있다. 얘가 영이니까 이 오른쪽이 다 영이다. 맞죠? 에프 일의 값도 영이다.
자, 그러면 마이너스 일 잡아놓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여기는 플러스 a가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오가 영이더라. 얘 정리하고 a 마이너스 b 플러스 사가 영이더라. 됐죠? 자, 그리고 일 넣어도 영이더라. 그러면 일 잡아놓으면 플러스 일, 얘도 플러스 b 얘 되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육도 영이더라. 여기에 뭐 더하면 b가 소거가 된다. 없어진다. 맞지? 그럼 이 에이 더하기 십이 영이네. 그러면 a 값이 나온다. 마이너스 오. 따라왔죠? 그럼 이도 따라왔죠? 어, 다음 여기에 대입을 해도 되고 마이너스 오 넣어서 얘 계산하면 b 플러스 일은 영이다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일이다. 됐나 여기까지? 그러면 A 자리 B 자리에 각각 잡아 넣어서 A 자리에 이제 넣습니다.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B 자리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런 식으로 되더라. 맞죠? 자, 나머지를 구하래. 이 식에 뭐만 잡아넣으면? 이만 잡아넣으면 얘는 제로가 됩니다. 맞죠? 이를 넣은 값이랑 팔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값이 얘가 영이 되고 나머지 r 상수만 남더라. 숫자 하나에는. 답 나왔다. 얘는 마이너스 이십이 더하기 십삼이 돼서 얘는 마이너스 구가 되나? 이해됐나? 자, 또 질문 있으면 질문하십시오. 문제 한 번, 두 번, 세 번 정도 이렇게 굽어 굽어 굽어서 간 겁니다. 이게 난이도 중상입니다. 이 정도면. 시험 문제 별점은 사 점. 내가 매길 때는 사 점, 사 점 이 점. 또? 없어? 끝났고? 어?
오 다시 일.
오 다시 일 번. 아, 이거 질문하려고 안 간 거 아이가? 니 혹시? 아니다. 그래, 그래.
자, 다항식 에프엑스가 있는데 얘가 얘로 인수로 가진답니다. 인수로 가진다는 거는 나누어 떨어진다. 약수로 가진다. 맞지? 그럼 얘는 x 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이가 얘를 인수로 가지니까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. 자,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가 된다. 그죠? 여기는 당연히 몫이 있을 거야. 됐나까지? 자, 그러면 얘가 에프엑스니까 f 뭐의 값도 마이너스 일의 값도 나눠 떨어지니까 영이 되고 f 뭐의 값도 영이다? 이의 값도 뭐 q에 상관없이 항상 그렇게 된다. q의 계수가 영으로 만들어버리니까. 그럼 마이너스 일 잡아넣으면 일 플러스 마이너스가 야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이가 된다. 자, 얘랑 얘 계산하면 플러스 삼이죠. 자, 이를 잡아넣으면 십육 플러스 팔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이가 되고 팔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십팔도 영이다. 그러면 얘를 이로 나누어서 위에 올릴게. 이로 나누면 좌변 우변 이로 나누면 영은 이로 나누면 사 에이 마이너스 b 플러스 구가 된다. 두 개 뭐하면 더해버리면 b가 소거가 된다. 왜냐면 좌변은 영이고, 자, 삼 에이 플러스 십이가 돼서 삼 에이는 마이너스 십이다. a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다. 자, 마이너스 사를 마음에 드는데 넣어서 계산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사 잡아넣으면 영은 사 플러스 b 플러스 삼이 돼서 b 플러스 칠은 영이다. b는 마이너스 칠이다. 자, 에이비는 얼마다? 이십팔이 된다. 자, 끝까지 잘 보셔야 됩니다. 뭘 물어